와, 일단 크기가 어마어마한데 대광어에 소라에 낙지에 문어에 멍게 너무 신선하니까 전복도 이렇게 내장이 따로 이렇게 나와요.
진짜 푸짐하네요.
이거 신선하지 못하면 바로 못 먹거든요. 쫀득한 맛이 그야말로 일품. 씹을수록 풍미가 깊어지는데요. 이름답게 참 맛있는 참소라에 이어 산낙지.
오.
감초인 멍게도 안 먹어볼 순 없죠. 바다향이 물씬 느껴집니다. 자, 여러분 퇴근들 하셨습니까? 아나운서계 고독한 미식가. 올 여름에 즐겨야 될 음식 중에서 냉면 먹어봤죠. 또 시원한 콩국수도 먹어봤는데 하마터면 이걸 빼놓고 갈 뻔했습니다. 자, 오늘 한번 같이 즐겨보시죠.
뭔데요? 아, 뭘까요?
가시죠. 빨리 따라오세요.
여름에 어울리는 음식이요.
여름이 끝나기 전에 무더위를 식혀줄 싱싱한 해산물과의 한판 승부가 눈앞에서 펼쳐집니다. 크기도 왕, 맛도 왕, 활력도 왕.
와.
대왕광어가 그 주인공인데요.
엄청 커요.
대광어만 씁니다. 이게 육질이 완전히 달라요.
와.
육질부터 차이나는 클래스, 제철 해산물 중 에이스만 꼽아 출정하는데요.
혹시 아, 그렇죠.
여름바다를 제대로 담아낸 한 그릇. 30년 넘는 세월의 무게만큼 푸짐함을 선사한다는 그 맛 지금 만나봅니다. 맛집은 모름지기 역세권에 있는 법. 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온 곳은요, 바로 오목교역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안양천 이름이 오목천이었대요. 그래서 오목교라고 하더라고요. 알아두시길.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직장인이 오간다는 오목교역. 퇴근 후 허기를 달래러 오는 사람들의 발걸음도 이어진다는데요. 자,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직장인의 발길을 끌어당기며 오랜 세월 한자리를 지켜왔답니다. 저도 그 틈에 끼어 한자리 차지하고 메뉴판 정독부터 들어갔는데요. 오늘 먹을 건 바로 물회입니다. 물회. 버라이어티한 해산물이 새콤달콤한 살얼음 육수와 만나 어우러진 이 맛의 대열엔 아무나 합류하지 못합니다.
생선을 광어를 큰 거를 써요.
그래요? 광어가 볼 수 있어요 지금?
네, 보실래요? 되게 커요. 예.
특별히 저를 위해 광어부터 보여준다는 사장님. 이건가요?
예, 예.
오, 우와! 오! 오!
진짜 아이고.
넘치는 활력을 감당하기 힘들었습니다.
쟁반에다 될 것 같은데요?
이야! 여기 보이세요? 우와! 크기가 엄청 크고 힘이 엄청 세요, 일단. 이야. 힘센 광어와 사이좋게 기념사진. 닮았다고 하지 마, 또.
어울려요.
생선과 비교는 너무하잖아요.
일반 광어보다 살이 두툼한 대광어는 쫄깃한 식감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씹는 맛이 완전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진짜 엄청날 것 같은데요?
차이나는 광어회를 그릇 위에 아낌없이 올리면 신선한 멍게와 소라도 합세, 뒤이어 싱싱함이 살아있는 산낙지까지 주인장의 푸근한 인심을 더한 대왕 물회입니다. 와, 일단 크기가 어마어마한데 대광어에 소라에 낙지에 문어에 멍게 너무 신선하니까 전복도 이렇게 내장이 따로 이렇게 나와요.
진짜 푸짐하네요.
이거 신선하지 못하면 바로 못 먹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 크기가 되는지 아까 줄자 보여드렸죠. 재서 보여드릴게요. 현장 검증 들어가 봅니다.
몇 센티미터인가요?
33cm. 와.
와.
이렇게 이제 회가 딱 나오면 일단은 섞지 말고 하나하나 맛을 보는 거야. 자, 일단은 이 쫄깃한 대광어. 쫀득한 맛이 그야말로 일품. 씹을수록 풍미가 깊어지는데요. 와, 왜 이렇게 고소해?
고소해요?
우리는 무슨 대광어만 씁니다.
70cm 이상의 큰 광어를 고집한다는 주인장. 크기만큼 맛의 차이도 크답니다. 여러분들, 참소라입니다. 이름답게 참 맛있는 참소라에 이어 산낙지.
오.
감초인 멍게도 안 먹어볼 순 없죠. 바다향이 물씬 느껴집니다. 회를 좀 걷어 먹어보니까 안에 이렇게, 그치, 여름에도 이 살얼음이지. 가슴이 뻥 뚫리는 살얼음 육수가 신선한 해산물과 만나 엄청난 시너지를 자아내는데요. 해산물들이 차가운 육수를 만나니까 탱글탱글해지는 거예요. 더. 이 물에 국물하고 같이 먹으니까 이 궁합이 너무 좋네. 이렇게 먹으니까. 찰떡궁합 자랑하는 육수의 비법. 참소라를 더한 채소에 다진 청양고추와 된장을 풀어낸다고 하는데요.
제 고향 이제 진도인데 바닷가다 보니까 어른들이 해 드시던 생각이 나서 해봤죠. 그랬더니 손님들도 맛있다고 하고.
된장의 구수함으로 물회의 비린맛은 없애고 감칠맛은 더했습니다. 아, 상큼하고 적당히 칼칼하고 어우, 시원해. 시원함이 배가 된 맛의 변화구. 국수를 빼놓고는 물회를 먹었다고 할 수 없죠. 웬만한 냉면은 명함도 못 내민답니다.
너무 시원하겠어요.
지금 생각나는 건? 안 되겠다. 전 여기 소면도 좋지만 밥 하나 말아보겠습니다. 사장님, 저 혹시 공깃밥 하나 있으면.
물회에는 면이냐 밥이냐 끝없는 논쟁의 해답은 둘 다 먹는 거죠.
와. 일단 한 그릇으로 끝날지 봐야겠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것만 골라가지고 밥을 한 국자를 이렇게 딱 떴는데 요거 가능할까?
와, 요거 되나요?
국물이 고루 밴 밥알들과 두툼한 물회의 하모니. 곧바로 한 입에 도전합니다.
이걸 한 입에 한다고요?
아, 이거 쉽지 않은데요.
기대에 찬 손님들의 눈빛에 긴장되더라고요. 푸짐함으로 무장한 물회 선수 물량공세에 들어갑니다. 빠르게 입속을 공략하며 밀어넣기 스킬로 골!
와. 셔츠에 안 흘렸나요?
그새 손님들과도 가까워진 기분인데요. 퇴근후엔 물회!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단합이 잘 돼요, 오늘? 이거 강서가 좋네. 상암동 분위기보다 텐션이 더 좋은데. 야, 이거 웬일이야, 이거. 감사합니다. 어쨌든. 네, 감사합니다. 회식 분위기 뺨치죠. 사장님이 추천하는 또 다른 야심작. 매콤한 양념장으로 맛을 낸 칼칼한 매운탕인데요. 이때 또 빠져선 안 될 게 있죠. 수제비.
오, 바로 뜯어주시네요.
직접 빚은 수제비를 넣어야 비로소 완성된다는 수제비 매운탕. 쫄깃하고 개운한 맛이 천하일미입니다. 퇴근하시는 거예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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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장님. 둘, 셋, MBC. 오목교에서 가슴속까지 시원해진 하루였습니다.